자, 국가고시에서 잘 나오는 비위관, 코위관 삽입을 할 때 핵심 포인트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삽입 시 체위는요, 가능한 고 파울러 체위가 될 거예요. 자, 파울러 체위는 앉는 자세라고 해서 우리가 좌위라고 하는데요. 앞에 고자가 붙으면 머리를 최대한 높여서 앉혀달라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거의 90도로 앉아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이 비위관을 삽입할 때 길이를 측정해요. 환자에게 맞는 길이를 측정을 할 때는 자, 코끝, 코끝, 그 다음에 귓볼, 그 다음에 검상, 돌기까지 해서 길이를 측정을 합니다. 잘 나오는 포인트죠. 자, 그 다음에 비위관 삽입을 할 때 그냥 삽입을 하는 게 아니라 비위관 끝에 윤활제를 발라주는데 수용성이냐 지용성이냐를 많이 물어봐요. 우리가 몸에다 삽입하는 관에 윤활제를 바를 때는요, 반드시 수용성 윤활제를 발라줍니다. 그래서 이 윤활제를 발라줘서 상처가 발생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비위관이 좀 쉽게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고 비강이라든지 이런 곳에 상처가 발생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관을 준비를 할 때는요, 플라스틱으로 된 관은 딱딱하니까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따뜻한 물에 담궈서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고무관은 너무 이렇게 흐물흐물 낭창낭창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흐물흐물해도 들어가지 않겠죠? 그러면 얼음물에 담가서 조금 강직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관을 삽입을 합니다. 자, 삽입을 할 때는요, 콧구멍이 양쪽에 있죠? 뭐 오른쪽, 왼쪽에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넣을 것인지 왼쪽으로 넣을 것인지 비공을 선택을 하고, 선택한 비공에 따라서 곡선에 따라 부드럽게 삽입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관이 비인두를 통과할 때, 목구멍을 넘어갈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턱을 앞으로 하냐 뒤로 하냐, 요거 정말 학생들 많이 헷갈려해요. 턱을 앞으로 당기고 또는 뭐 머리를 앞으로 당긴다라는 얘기를 해요. 이렇게 턱, 그러니까 머리 얘를 앞으로 당겨주면은요, 기도는 좁아지고 식도는 넓어지는 구조가 형성이 됩니다. 식도가 넓어져야 우리 비위관, 코위관이 좀 수월하게 더 들어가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턱을, 머리를 앞으로 당기고 물을 마시면서 이 관을 꿀꺽꿀꺽 삼켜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관을 집어넣을 때 그냥 쭉쭉쭉 집어넣는 게 아니라 회전하면서 부드럽게 삼킬 때마다 관을 회전하면서 삽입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위관을 삽입을 할 때 환자가 구역질을 해요. 자, 그럴 때 억지로 집어넣지 마시고요. 잠시 멈춰주셔야 되겠죠. 잠시 멈추고, 자, 환자에게 숨을 쉴 수 있도록 해줘야 되거든요. 이때 코로 쉴까요? 입으로 쉴까요? 환자 코에는 지금 관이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입으로 호흡을 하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위관, 코위관 삽입 시 국시에서 잘 나오는 시험 포인트 정리해드렸어요.